어? 어, 왜? 무슨 생각? 나 아무 생각도 안 하고 있었는데? 나한테 무슨 말 했어? 아, 나 미안. 어제 잠을 못 잤더니 지금 제정신이 아니네. 몰라. 잠이 안 와서 미치겠다. 어. 그래서 그런지 계속 멍 때리게 돼. 자기 얘기 집중 못 해줘서 미안해. 음, 내 말이 좀 엎드려서 자면은 좋을 텐데 잠이 안 와. 나도 좀 잤으면 좋겠는데 이건 잠이 안 오니까. 어? 아, 나 또 멍 때린 건가? 음, 아니야? 어. 아, 그래? 졸았다고? <laughs> 뭐야, 그럼 멍 때린 게 아니라 졸고 있었던 거야? 아, 몰랐네. 어, 어쩐지 제정신이 아니더라. 어, 잠 안 온다고 해놓고 앞에서 당당하게 졸고 있어? 안 되겠다. 나 그러면은 조금만 엎드려 있을게. 한 십 분 정도만? 십 분 정도 자면 충분할 것 같은데 잠이 올지 모르겠다. 아, 조금만, 십 분 정도만 자고.
음, 아, 다행히 조금 잠들었나 보네. 십 분 정도? 십 분 정도라도 잠드니까 괜찮네. 음. 어? 세 시간 잤다고? 나 눈 잠깐 감았다 뜬 건데 세 시간이 지났어? 어. 코까지 골았다고? 오, 엄청 민망하네. 아, 우리 그만 나갈까? 나 때문에 계속 눈치 받겠구나. 어우, 코도 골고. 응. 나 코 고는 게 창피해서 다른 자리에 앉아 있었어? 진짜? 아, 뭐야. 왜 장난쳐. 빨리 나가자. 나 부끄럽다. 아.